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예, 명신산업, 명신,
명신산업이고요.
28,200원에 20%.
28,200원에 20%요. 뭐 일단 물려 계신 지는 좀 오래됐는데 뭐 이건 어쩔 수가 없었어요.
2만,
왜냐하면 28,000원대 사셨다라는 것은 신규 상장하고 급등 나왔다가 빠졌을 때 여기가 대충 바닥이겠지 생각하고 사셨겠지만 바닥이 아니었을 뿐인 거거든요.
예, 예.
신규 상장주는 바닥이 안 나와요. 한 2, 3년 지나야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신규 상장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기업에게 있어가지고 어마어마한 호재이기 때문에 상장 전의 주가보다 상장될 때 주가는요. 아 진짜로 뭐 적게는 한 10배, 많게는 막 100배, 1000배까지 급등 나와서 상장시켜버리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시청자님이 싸다고 생각했던 자리는 사실 상장 전의 가치로 생각한다면 거의 뭐 100배 이상 비싼 자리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신규 상장은요, 뭐 시장에서 굴러봐야지 압니다. 시장이 좀 이렇게 판단을 하고 나중에 좀 자리를 잡았을 때 매매하세요라는 거는요, 사실은 왜 그런가 하면 너무 비싸기 때문이에요. 너무 비싸다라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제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상장하고 난 다음에 얘가 바닥을 잡는데 시간이 걸리고 여기서도 지금 바닥인지 아닌지는 확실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2, 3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아, 이 자리쯤에서 이제 바닥을 잡으려고 하는가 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를 할 거였으면 명신산업을 이 자리쯤에서 사볼 만한 거지 28,000원부터 산 것은 굉장히 큰 오류다.
예, 예.
그러니까 앞으로 평생 주식을 하시게 될 때 신규 상장주는 절대로 사지 말라는 것을 반드시 교훈으로 삼으셔야 돼요.
아, 예.
아시겠어요? 신규 상장주를 사게 되면 무조건 물린다라고 개념을 잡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신규 상장주를 절대 접근하지 마라라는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어쨌든 이제 이거는 신규 상장주가 아닙니다. 이제는 시간이 좀 지났고 평가를 좀 충분히 받았다 생각이 들고 회사 가치도 일단은 영업이익도 계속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아마 15,000원에서 23,000원짜리가 이제 적정 주가라고 시장이 판단하고 있나 봐요.
예.
우리가 판단하는 게 아니고요. 시장이 그렇게 판단하나 봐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2만 원짜리가 평균가 정도가 되기 때문에 한 2만 원 정도가 적당한 주가지 않나 싶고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이제 15,000원까지 다음번에 내려갔을 때는 시청자님은 매수가가 지금 높으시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매수가를 낮춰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은 반등이 나와도 나는 겨우 본전 찾지만 남들은 수익 본단 말이에요. 억울하잖아요. 배 아프잖아요.
예.
그죠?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매수가를 낮춰서 좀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매수가 낮추려면 얘가 15,000원이라든지 최소 2만 원 이하로 빠졌을 때 추가 매수를 좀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2만 원 이하로 내려가게 되면은 저는 그때 추가 매수 고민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라는 조언을 드려보도록 하고요. 얘가 이제 위쪽을 뚫고 올라가면 돌파라는 자리가 만들어져요. 25,000원짜리쯤 될 텐데요. 저기를 뚫고 올라가게 되면은 억울하지만 남들 수익 볼 때 나는 본전이라도 찾자라는 개념으로 이번 단추를 푸셔야 돼요.
예.
첫 단추를 잘못 꼽은 거거든요.
예.
근데 올라가니까 내 본전 왔네. 더 가지 않을까? 이러는 순간 첫 단추 잘못 꼽은 상태에서 두 번째 단추를 잠그게 되는 겁니다. 첫 단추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풀어버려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 내가 잘못 산 이 28,000원짜리를 올라왔을 때 매도 때려가지고 빨리 팔아낸 다음에 다음번에 2만 원 이하에서 다시 산다면 올라갈 때 수익이지 않을까요?
예.
그러니까 지금을 자꾸 욕심내는 게 아니라 다음을 잘할 생각을 해야 돼요. 주식은 원래 그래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25,000원 뚫고 올라가면은 28,000원대부터 그냥 매도를 준비하셔가지고 본전에서 매도, 그리고 3만 원대까지 욕심을 살짝 내도 되지만 큰 수익은 아니니까 욕심 내나 마나 28,000원에 파는 게 저는 적당하다 생각이 들고요. 밑으로 내려가면 2만 원 이하에서 추가하면서 한다 생각하고 전략을 짜시면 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